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라라 다육입니다. 저희 집 앞에 저렇게 논도 있지만 담벼락 사이로 저렇게 노란 코스모스 아이 많이 피어서 예쁘고요. 사람들은 운동을 합니다. 운동을 하고 차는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. 오늘 햇빛 때문에 저희 다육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제 마음하고 똑같지요? 저희 다육이가 5월에 정말 예뻐져야 하는 기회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 기회를 놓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고 통탄할 노릇입니다. 정말 하늘에게 빌고 싶네요. 비를 그만 좀 내려달라고요. 정말 다들 비가 이제 더 비보약 비보약 했는데 비보약이 이제 보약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. 아무리 몸에 좋은 것도 과하면 다 좋을 게 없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요즘에는 비를 가리느라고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. 저희 아이들, 다른 아이들 또 보여드립니다. 이 아이는 문페을이지요. 작은 화분에 있었는데 제가 옮긴 지 한 달 넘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얼굴로 잘 자라주고 있고, 이 아이는 정말 물을 많이 먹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 또 다른 까라솔입니다. 두 포트 합식한 아이인데 한 두 달 넘은 것 같은데 굉장히 풍성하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가까이서. 그리고 이 아이는 샴페인 2두짜리 <gasps> 지금 크게 보이시나요, 여러분? 굉장히 많이 컸네요, 얘도. 최근에 5월에 들어서 요새 비는 많이 먹기 때문에 자라는 데는 아주 1등 공신인 것 같아요, 비보약이. 그리고 이 아이는 멀로이고요. 분갈이를 못했어요. 왜냐하면 너무 지금 베란다 걸이대에 비좁아요. 그래서 이렇게 분에 옮기는 것보다 이 사각 풀분에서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더 많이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 것 같아서요. 이 아이는 브레이브입니다. 브레이브. 그늘에 이렇게 껴있는 아이요. 키가 낮은 분이라 가지고 이렇게 그늘에 껴있을 수밖에 없는데, 얘는 정말 활착이 너무너무 안 됐던 아이인데 최근에 깜짝 놀랐어요. 완전히 활착이 잘 되고 사이즈도 너무너무 많이 큰 거예요, 얘가. 그래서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.
그리고 창틀에 있는 아이, 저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. 와, 겨울 내도록 얘는 진짜 비리비리한 모습으로 하나도 예쁜 얼굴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두수만 많은 이런 풍성한 아이였는데 드디어 이렇게 햇빛을 한 달 이상 먹고 나서 이렇게 비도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얘는 비에도 강한 것 같아요. 계속 비 올 때 그냥 냅뒀어요. 근데 라인이 많이 지워졌네요. 그래도 되게 좀 튼실하고 따글따글하니 예쁜 얼굴. 그리고 얘는 아이린이라는 아이고요. 얘도 굉장히 뿌리 활착이 굉장히 한 3달 이상 안 됐던 아이인데 드디어 이렇게 뿌리 활착을 하고 비를 많이 먹어서 지금 배추처럼 퍼진 얼굴입니다. 굉장히 얘도 예뻐지고 있는 사이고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살짝 크긴 했는데 크게 변화가 없는 얼굴이에요. 약간 보라보라한 얼굴. 이 아이는 라탐입니다. 제가 너무너무 예뻐하는 라탐인데요. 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뿌리 활착 잘 되고요. 잘 됐었고요. 이렇게 독특한 보랏빛 이렇게 뒤쪽으로 끝쪽으로 막 이렇게 배어 있는데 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이 라탐. 그리고 이 아이는 얼큰이 러우입니다. 처음부터 얼큰이었고요. 계속 이렇게 얼큰이로 있고 큰 화분에 심어놔서 물을 한번 이렇게 많이 먹으면 계속 이렇게 짱짱하게 있는 얼굴입니다. 얘는 오팔리나 얘도 얼굴이 굉장히 커요 지금. 그리고 저 밑에 새끼도 하나 달았는데 색감은 지금 현재 특별히 예쁜 얼굴을 색깔을 내주고 있지 않지만 지금 좀 더 달궈야 되는 상황입니다. 이 아이는 동미인인데요. 이 동미인도 굉장히 지금 겨울 내도록 클 때보다도 팍 자랐어요. 색감은 지금 들지 않고 있는데 밖에 내놔도 또 다른 그 동미인은 색이 또 많이 들었는데 얘는 아직 어린애라서 그런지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저 분이 가득 찼잖아요 지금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예뻐하는 벤바디스입니다. 벤바디스 시장에서 제가 두 포트 이렇게 6,000원짜리 두 개를 사서 합식을 했는데 잘 자라고 있고요. 이거보다도 더 따글따글하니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얘는 해리엇. 헉, 너무 통통해졌어요. 잎장이.
하나하나가 굉장히 통통해졌어요. 통통해지고 라인도 진하고 너무너무 예쁘네요. 매력 뿜뿜입니다. 이 아이도 라탐이에요. 라탐 덤으로 받은 아이입니다. 국민다육에서. 너무 예쁩니다. 쟤랑 또 틀린 것 같아요. 좀 살짝 얘가 사이즈가 작은데 조금 큰 아이, 저 아이보다는 작은데 색감이 좀 틀려요. 얘는 비슷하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그렇고요. 얘는 제가 이천 시민다육에서 1,500원짜리 두 개 사서 합식했는데 2배 이상 자랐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뿌리 활착도 못하고 있었었는데 최근 들어서 뿌리 활착이 되고 완전 빵빵하죠. 탱탱한 이 매력. 제가 이제 홍포도를 3개, 화분이 3개가 있는데 얘가 아기 홍포도예요. 아, 4개나 있네요. 근데 지금 얘가 아기인데 이렇게 막 군생이에요. 이것도 적신군생인지 모르겠는데 와, 너무너무 귀엽네요. 예전에는 비싸서 엄두도 못 내고 또 까탈스러운 것 같아서 엄두도 못 냈는데 드디어 제가 이 아이도 제가 품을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제가 돌봐서 열심히 잘 기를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아요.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는데 얼굴이 왕작아졌는데 잎 하나하나는 굉장히 뚱뚱해졌어요. 그리고 이 아이, 이거 애성에 가려져 있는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. 파랑새. 파랑새 예뻐서 또 데려왔어요. 파랑새 화분이 2개예요 지금. 파랑새도 예전에 보면 정말 1층에서 엄청 웃자람의 대마왕이었는데 이제는 그 웃자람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이렇게 바깥에 놔두면 비를 아무리 먹어도 웃자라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아이 최근에 은다육에서 제가 자주 가는 단골 가게인데요. 은다육이라는 곳에서 제가 2만원 거금에 사왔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소인제금. 작년에 그 11월 4일날 갑자기 막 추웠었었는데 그때 옥상에 제가 기르던 만원짜리 작은 소인제금을 한 거의 7, 8개월 길렀던 그 아이가 가버렸어요. 추위에. 그때 여러 아이 보냈었는데 다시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데려왔습니다. 사이즈도 괜찮고요. 그리고 애성 따글따글한 아이. 제가 애성 기르는 거 보고 여러 옆에 지인들이 좋아라 하셨는데 애성에 대해서 이제 나도 드리겠다 막 이렇게 하셨는데 그분들은 또 의외로 잘 못 기르시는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제가 더 사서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합식했습니다. 그래서 잘 길러서 또 분양을 해드리기도 합니다. 제가. 얘는 큐빅 프로스트입니다. 얘도 1층에 있을 때에는 정말 잘 못 자랐어요. 비 조절도 잘 못하고 물 조절도 잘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중에도 보랏빛을 많이 내면서 쇼쇼쇼 잘 자라고 있네요. 이 아이 진짜 득템한 아이입니다. 5,000원. 은다육에서 5,000원에 사왔습니다. 거기에는 이런 아이가 또 있어요. 그래서 또 데려올까 욕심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 아이는, 얘는 홍옥이죠. 홍옥. 얘는 좀 물이 빨리 안 드는 것 같아요. 의외로. 그냥 항상 요 자리예요. 얘는 작은 호리병 같은 데 들어있는데 귀여워요. 굉장히. 그리고 얘는 얘는 집시. 집시를 길렀는데 집시가 예뻐서 또 집시를 또 데려오는 스타일입니다. 저는 이렇게 집시가 예쁘게 색감을 내고 잘 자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. 입전. 갑자기 생각이 빨리빨리 안 납니다. 제가 입전 열심히 잘 자라고 있는데 요새 여기 걸이대에 나와서 색이 분홍빛을 더 많이 내기도 하지만 비도 많이 먹었는데 얘가 지금 또 말랑거려요. 이렇게 말랑말랑. 지금 요번에 비 올 때에는 제가 가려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비가 만약에 오늘 내일 온다면 비를 그냥 맞힐까 생각 중인데, 이제 제가 생각해 보건데 물을 많이 먹는 애들끼리 모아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물을 많이 먹는 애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물을 이제 적당히 딱 먹으면 단단해지는 애들이 더 많은데, 그리고 이 아이는 치와와 린제라고 알고 있는데 정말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그 포토에 있을 때보다 제가 집에 와서 분에 딱 심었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너무 고고한 스타일. 저 손톱 끝도 저 보랏빛도 굉장히 독특한 색깔입니다. 라탐이랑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또.
그리고 얘도 기르기가 쉬운 것 같고, 옛날에 이런 애들은 저희 1층에 살 적에 제가 초보인데다가 1층이라 가지고 진짜 금방 웃자랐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전혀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. 이 아이는 블랙 에본인가? 블랙 모식인데? 블랙 마리아. 블랙 마리아 드디어 뿌리 활착을 했습니다. 얘도 진짜 한 2달 이상을 뿌리 활착을 안 하고 있어요. 계속 물 반응이 없는 거예요. 그랬는데 최근에 이렇게 단단해져 상황이에요. 이렇게 단단하게, 자, 물 반응에 있어서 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쫙 펴졌어요 지금. 그리고 이 아이 콩분아이 덤으로 받은 아이, 이거 얘 이름이 뭘까요? 얘도 라탐이나 그런 종류의 콜로라타 종류 예쁜 것 같아요. 얘는 라밀라떼. 라밀라떼 너무 예뻐요. 따글따글하니. 근데 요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떨지. 그리고 이 아이는 라디칸스. 이렇게 작은 포트 작년부터 기르고 있는 아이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엘샤. 엘샤 좀 찌질합니다. 엘샤 좀 예뻐져야 되는데, 그리고 너무 작아요 지금. 이 아이 좀 불안한 상황입니다 현재. 겨울에 좀 냉해를 제가 입힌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3두짜리 군생 SP창인데 얘는 진짜 얘도 득템했어요. 3두인데 5,000원인지 3,000원인지 했는데 잘 자라고 얘는 기르기가 쉬운 것 같아요. 귀여워요. 그리고 얘는 이 아이 아란타 작년부터 길렀는데 일부 가지는 고사되고 비 올 때 좀 이렇게 망가졌는데 나머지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현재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얘는 작년에 파란색 분에 있던 이제 작은 포트에서 제가 이거를 길렀었는데 굉장히 커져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롱분에다가 심어 주었답니다. 굉장히 예뻐하는 아이예요. 얘도 라울도 햇빛을 못 받으면 금세 그냥 안 예뻐져요. 지금은 이렇게 물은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통통하니 예쁜 얼굴이잖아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희 집의 아이들 너무너무 예쁜 모습 계속 계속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